시범 경기 첫 홈런 주인공 누구죠?
접니다.
마지막 홈런 누구죠?
<laughs> 접니다. 팀이 이기는 게 저의 가장 큰 목표이기 때문에 또 거기에 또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. 일단 홈런은 제가 타석에서 의식하지 않고 좋은 스윙이 나오면 또 좋은 타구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, 또 시범 경기에 나와서 또 좀 좋은 결과 나와서 좋게 생각합니다. 제가 요즘 낮은 공 잘 나가잖아요. 그것 때문에 막 돌리지 말고 그냥 존 설정을 잘 해서 쳐라 라고 해주셨었던 게 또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항상 코치님께서 주자가 어떤지 타자가 어떤지 발 빠른지 체크를 하라고 해주셨는데 그 부분에서 또 발 빠르도 체크가 됐는데 또 공을 잡고 태진 선배님께서 옆에서 콜을 또 크게 해주셔가지고 또 그것 때문에 또 잘 죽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저는 아직 주전 선수도 아니기 때문에 보여줘야 되는 게 많은데 또 보여주려고 하면 또 잘 안 되더라고요. 네, 그런 것 때문에 또 의식은 안 했는데 자리를 잡으려고 했던 게 생각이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. 한 타석은 잘 쳤는데 또 그 전 타석도 아쉽고 이랬어가지고 네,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하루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첫 해고 또 첫 1군 시즌 시작되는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팬분들 앞에서 많이 보여가지고 또 좋은 모습 많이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화이팅!
저 하나 궁금한 거 있습니다.
네.
동욱 선수 이거 왜 이렇게 일자예요? 모자?
저 이거 수비를 할 때 모자를 쓰잖아요. 그래서 잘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제 시야에는 이게 없어야 돼요. 아예 아무것도. 근데 또 좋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